안녕하십니까. 하준호의 리더십 티비입니다. 금년 들어 벌써 두 달이 지나 이월의 마지막 날인 이십팔 일 일요일 아침 칠십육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심정합일의 올바른 이해라는 주제로 정은 정인데 참정, 다시 말해서 진정한 정이요, 진짜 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 앞에 무엇이 보이십니까 하는 것이죠. 꽃이 보인다, 컴퓨터가 보인다, 휴대폰이 보인다, 아니면은 이어폰을 끼고 계시는 분은 앞에 사람이 보인다, 또는 자동차가 보인다, 집이 보인다 등등 다양할 것입니다. 배경 화면에는 꽃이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을 마음의 본성이라고 그럽니다. 다시 말해서 물체의 보임, 보임, 소리의 들림, 냄새를 맡음, 이런, 어, 오감이나 육감에 대한 첫 작용이 본성인데 순간적으로 처음 일어난 마음의 작용을 본성이라고 그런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성은 모든 사람이 다 똑같다 해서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 너와 나는 평등하다는 원리입니다. 나무를 보고 나무라 하고, 사람을 보고 사람이라 하고, 강을 보고 강이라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똑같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본성은 평등하다는 원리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일어난 마음의 본성은 누구에게나 느낌을 유발시킵니다. 꽃을 보면 어떤 느낌이 일어납니까? 이때 인간이 느낌이 없으면 정상적인 인간이 아니라고 판단하실 겁니다. 예쁘다, 곱다, 아름답다 이렇게 느끼는 것을 감성이라고 합니다. 이런 느낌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는 것은 기정사실일 것입니다. 그것을 크게 구분하면 긍정의 느낌과 부정의 느낌, 그리고 긍정도 부정도 아니지만 추억이나 경험을 되살아나게 해 주어서 마음이 흔들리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즉 마음의 본성에 따른 본인 자신의 느낌입니다. 이 느낌은 다른 사람의 느낌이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의 느낌을 이야기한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의 차이는 바로 이 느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렇게 느낌은 다양하지만 행동으로 표출되지 않아서 내적으로 잠재되어 있는 상태라 보통 우리는 여기까지를 마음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과도하게 표출하지 않고 차분하게 평상시 마음으로 유지하는 분을 보고 성인군자라 보통 표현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밖으로 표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꽃을 보고 느낌을 가졌다면 그 느낌을 어떻게 행동으로 표출하시겠습니까? 느낌을 행동으로 표출하는 것을 감정이라고 하는데 통상적으로 우리는 정이라고 그럽니다. 감탄사를 과하게 하든가 사진도 찍고 시를 쓰든가 또는 향기를 맡아보든가 아니면은 너무 좋아서 그 좋은 표현이 과하여 꽃을 꺾어가기도 하겠죠. 그런데 나의 느낌 행동은 곧바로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이 알게 되고 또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것을 정이라고 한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본성에서 감성, 감성에서 감정으로 흐르는 것이 사람 마음의 흐름이며 그 흐름의 결과는 선정과 악정으로 구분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선정은 뭐고 악정은 무언가, 또는 이 선정과 악정의 구분은 누가 하느냐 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행동을 했고 좋은 사람이라고 표현해도 다른 사람이 인정하지 않으면은 나는 좋은 사람이 아니겠죠. 마찬가지로 선정과 악정의 구분은 나의 행동을 보고 상대방이 평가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즉, 나는 정을 준다고 행동했는데 상대방이 아니라고 하면 그것은 정이라고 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선정은 무엇을 어, 이야기하는 걸까요? 내가 한 행동이 상대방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을 뜻하며, 그래서 상대방이 정감이 간다, 또 정이 든다, 참 좋은 사람이다 하고 평가를 하게 되고, 또 상대방이 참 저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은 기분이 좋다, 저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은 엔돌핀이 생긴다, 저 사람하고 같이 있기를 원한다 하고 이야기를 하면은 내가 한 행동이 선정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정은 반대로 내가 한 행동이 상대방에게 나쁜 영향을 주게 되어서 있던 정도 떨어진다, 꼴불견이야, 저 사람하고 같이 있으면 밥맛 떨어진다 하는 소리를 듣게 되고, 상대방이 기분 나쁘고 스트레스 받게 되고 화가 치밀게 되면은 내가 한 행동은 아무리 좋은 행동을 한다고 했더라도 이것은 악정에 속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느낌이 행동으로 표출되는 것을 정의 행동이라고 하며, 이 정은 선정이어야 하고, 선정은 참정 또는 진짜정, 진실된 마음이 담긴 행동을 뜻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심정합일을 종합해 보면은 이렇게 두 가지 의미를 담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개인이 참정을 가진 인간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첫째는 나의 진실된 마음과 그 마음이 담긴 행동이 하나로 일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순수한 내 마음에서 시작해서 행동으로 결합하여 선정으로 만들어내, 어, 만들어서 내 자신을 참정 또는 진실된 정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심정합일의 첫 번째다 하는 거고, 둘째는 이런 참정을 가진 지도자와 구성원이 모두 화합하여 하나가 되어서 조직 발전으로 이어가는 것을 뜻한다 하는 겁니다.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리더십에서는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라 일이다 하는 거고, 또 일 빼기 일은 이, 영이다, 영이다가 아니라 이다 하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느냐? 지도자와 구성원이 합하면은 하나가 되고, 또 지도자와 구성원의 거리가 멀어지면은 둘이 된다는 철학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뜻과 의미는 무엇일까 하는 것을 오늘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성철 큰스님께서 천구백팔십일 년 종정에 추대되시고 신년법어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라고 발표하셨습니다. 그 당시 이 법어가 무엇을 떠나든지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있었고 또 그 의견이 다양했습니다. 외람되지만은 오늘 저는 이 심정합일에 입각해서 이 뜻이 무슨 뜻인가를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가 틀릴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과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먼저 염두에 두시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산은 산, 물은 물은 마음의 본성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산을 보고 산이라 하고 물을 보고 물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초적인 마음의 작용이요. 이 마음의 작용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평등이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본성은 누구나 똑같다. 같아서 모두가 평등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종정의 큰 스님의 위치나 저 신도들이나 또, 어, 국가 최고 지도자나 백성들이나 본성은 평등하다. 그러니까 너와 나는 평등하다 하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바로 평등하다는 것은 너와 내가 똑같다는 것이며 인간은 높고 낮음이 없다는 너와 내가 평등하고 모두가 평등하다는 단순하면서도 자명한 진리를 깨우쳐주는 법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을 리더십으로 가져오면은 지도자가 주어진 직책에 대한 권력을 마음대로 휘두르고 군림할 것이 아니라 참정을 가진 지도자 사고는 지도자나 조직 구성원들은 모두 평등하다는 개념을 가지고 현실에 맞는 수평 리더십이 필수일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리더십 티비의 하준호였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다음 또 뵙겠습니다.